안녕하세요. 예쁜옷맘TV 호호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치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적당히 위에는 주름이 있고 아래에도 주름이 있는 치마입니다. 옷감을 이렇게 잘랐어요. 잘랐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 허리선보다 6cm 더 많이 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각도는 특별히 심하게 주지 않았어요. 각도를 특별하게 주면 이게 확 퍼지거든요. 확 퍼지면 플레어 스커트처럼 되는데 내가 그걸 원치 않아서 그냥 각도는 조금만 줬어요. 조금만 주고 여기 지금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 길이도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옷감이 다 된 걸 보면 아시겠지만 옷감이 흐늘흐늘해요. 이게 옷감하고 디자인하고 되게 많이 중요하게 잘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자르려고 해요. 옷감을 너무 폭이 클까봐 이만큼 남겼죠? 너무 폭이 클까봐 이만큼 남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장 굵은 힙선보다 6cm 더 크게 했고요. 그리고 이 각도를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각도 사실 적당히 했어요. 너무 반드시 하면 여기 주름이 너무 많고 여기는 펄럭이는 게 없어서 훨씬 보기 싫고요. 이 정도면 좋다고 생각해요. 꼭 패턴이 꼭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내가 원하는 길이 했고 여기, 여기, 여기 자르고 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재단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치마는 패턴이 없어도 되는 거죠. 내 생각엔 그래요. 난 내 맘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만큼 잘랐고요. 여기 아까 그려진 대로 잘랐습니다. 벨트는 따로 붙이는 게 좋아요. 이게 주름분이 좀 있기 때문에 주름분 없이 앞과 뒤를 똑같이 잘랐거든요. 치마 앞뒤가 다 나온 거고요. 이건 벨트예요. 잘한 건 아니에요. 여기 그래서 이거 벨트 할 거고 이거 치마 할 거고 재단이 끝났습니다. 이 옷감이 뭔지 정확히 모르지만 레이온 같아요. 이 정도 흐물거리는 옷감은 이 주름이 들어간 치마도 예쁘다는 거죠. 통솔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적당한 길이의 고무줄도 필요합니다. 옆선을 먼저 박을 거고 벨트를 만들 거고 벨트를 달 거고 벨트 속에 고무줄을 넣을 거고 아랫선을 박으면 옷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겉과 속이 아주 비슷한 옷감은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거의 차이가 안 나 보이지만 차이가 있어서 옷을 만들어 입으면 미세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안쪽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두셔야 돼요. 치마 옆 솔기를 옷감에 따라서 오버룩을 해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통솔로 하겠습니다. 속과 속을 대고 겉에서 먼저 박고 속에서 싸서 한 번 더 박아주는 겁니다. 이곳은 사선입니다. 본인도 잘 모르게 쭉쭉 잡아당기면은 옷감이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잡아당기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놓고 박으세요. 살짝 잡아당겨도 늘어나지 않은 방법은 심지를 붙이거나 하는 방법이 있지만 너무 귀찮고 복잡합니다. 그냥 잡아당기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놓고 박으세요. 다 박으셨으면 여기 있는 시접이 이렇게 긴 채로 있으면 예쁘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접을 싹 잘라 주겠습니다. 얇게 잘랐죠? 뒤집어서 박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서 박겠습니다. 이렇게 박았습니다. 이게 많이 겹치지 않도록, 여기 부분이 많이 겹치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잡아가면서 박아야 되는데 역시 사선이라서, 그리고 이게 흐늘거리는 옷감이기 때문에 썩 잘 박아진 것 같진 않습니다. 이쪽을 박으려고 하는데 박아지는 게 좀 어려울까 봐서 이렇게 시침핀으로 똑같은 자리에 꽂아줬습니다. 너무 끝에다 박지 않으셔도 됩니다. 초보자들이 너무 끝에 박으려고 노력하시던데 너무 끝에 박지 않아도 시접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별로 상관없습니다. 옆선을 박았고요. 그리고 벨트를 만들었습니다. 벨트를 본 치마보다 이만큼 작게 했고요. 왜냐하면 허리에 너무 많은 주름이 모이는 것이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이은 이유는 천을 아끼기 위한 겁니다. 제가 좀 웃었는데요. 이제 벨트를 붙이겠습니다. 여기 주름이 이만큼 남아있기 때문에 주름분을 살짝 여기 골고루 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주름을 넣는 일을 하겠습니다. 5cm쯤 남겨두고 5mm 땀으로 듬성듬성 박겠습니다.
실을 길게 자르고요. 실오라기 하나를 잡아서 이렇게 주름을 골고루 펴줍니다. 그래서 벨트 끝과 비슷하도록, 벨트와 비슷하도록, 이렇게 비슷하도록 그런만큼만 주름을 잡는 거죠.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나 같은 경우 이 벨트의 이 주름을 완전히 안 잡았어요. 그리고 벨트 양 끝에다가 이렇게 시침핀으로 꽂아놓고 박아가면서 조절해가면서 주름을 넣었어요. 이게 편리하게 쉽게 만드는 게 나의 목표거든요. 군데군데 시침핀을 꽂아놓고 박아가면서 맞춰가면서 박으려고요. 밑에 주름은 주어져 있지만 박으면서 길이를 맞춰가면서 그냥 박았어요. 치마 벨트를 안에서부터 박았어요. 그래서 안에를 이 안쪽에서부터 박았고요. 겉을 보니까 이렇게 생겼죠. 현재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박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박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고무줄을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벨트를 박으려고 했더니 다림질도 안 했더니 쿡쿡쿡 웃는 소리입니다. 너무 잘 안 돼서 이렇게 시침핀으로 박았어요. 시침핀으로 박고 난 뒤에 박으려고요. 천천히. 여기까지 박았습니다. 벨트 이렇게 박았죠. 여기서는 이것을 이렇게 예쁘게 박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다 만들고 난 뒤에 고무줄을 집어넣기로 하겠습니다. 고무줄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 옷핀 보이시죠? 이것을 연결을 해야죠. 고무줄을 다 넣은 다음에 위에서 박아가지고 속으로 완전히 감춰버렸어요. 고무줄이 자꾸 뒤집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좀 박아줘요. 뒤집어지지 말라고 위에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네, 그냥 내가 8군데 박아줬어요. 치마 끝 말아 박으면서 이렇게 시접이 나오죠. 아, 여러분들은 다리면서 하세요. 다리면서 하면 훨씬 이뻐요. 안 다리면서 했더니 볼품이 없군요. 근데 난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거.
끝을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훨씬 수월해지죠. 너무 두툼해지니까 잘라버린 채로 접어서 박아요. 이렇게 접어서 한꺼번에 많이 접으면 이게 접은 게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조금씩만. 다림질을 안 하려고 했는데 결국 다림질 했습니다. 다림질 한 게 훨씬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울퉁불퉁 하던 것도 꽉 눌러줬고요. 이 속에 있는 이 시접도 깔끔하게 잘 눌러졌죠? 역시 다리미는 해야 됩니다. 고무줄 치마 완성! 끝!